안녕하세요. 노블레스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산으로 둘러싸인 쾌적한 곳에 자리하였고요. 심플한 디자인으로 모던하게 지은 주택을 소개드립니다. 철근 콘크리트로 지은 신축입니다. 본주택은 양평군 양서면 증동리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주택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앞에 보이는 펜스 사이 공터도 대지에 포함된 면적입니다. 정원이나 주차장을 원하시면 시공해드립니다. 철근 콘크리트 구조이고요. 라임스톤과 징크로 외부 마감하였습니다. 토지는 150평이고요. 주택은 51평입니다. 현관앞 포치 공간도 건축 면적에 포함됩니다. 지하수와 정화조를 사용하고요. 난방은 LPG 보일러를 사용하는 신축주택입니다. 주택 주변으로 콘크리트로 마감하여 깨끗하고 관리가 편리합니다. 현관 앞 포치 공간에는 선룸을 설치하면 다양한 용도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울타리 너머 공터는 국유지 구거입니다. 넓진 않지만 공짜로 사용합니다.
전실 기준으로 좌측에 주방이 있고요. 우측에 거실과 방을 배치하였습니다. 높은 거실 천장으로 개방감이 있는 거실이고요. 스탠드형 에어컨이 있습니다. 거실과 주방은 분리된 구조입니다. 주방의 옵션으로 냉장고와 김치냉장고가 있고요. 인덕션을 사용합니다. 다용도실입니다. 세탁실과 보일러실로 사용합니다. 1층 욕실 2개 중 공용 욕실입니다. 1층에는 방이 하나가 있습니다. 벽걸이 에어컨이 있고요. 붙박이장이 있습니다. 안쪽에 안방 욕실이 있습니다.
2층 복도실에 싱크대가 있습니다. 2층 복도실에 싱크대가 있습니다. 2층에 욕실은 하나가 있습니다. 2층 방 2개 중 첫 번째 방입니다. 벽걸이에 에어컨이 있고요. 붙박이장이 있습니다. 2층의 방 2개 중 두 번째 방입니다. 벽걸이에 에어컨이 있습니다. 매물 요약 설명드리겠습니다. 토지는 150평이고요. 주택은 51평입니다. 1층에는 방 하나와 욕실 2개가 있습니다. 2층에는 방 2개와 욕실 하나가 있습니다. 철근 콘크리트 구조이고요. 신축입니다. 국수전철역까지는 차량 10분 안쪽입니다. 산으로 둘러싸인 전망 좋은 곳에 자리하고 있고요. 조용하고 한적한 전원마을 상단에 위치하여 주변 환경이 쾌적합니다. 이 댁은 6억 3천에 의뢰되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